당신의 삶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집값? 물가? 회사의 미래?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무력감이 듭니다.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미래는 불확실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치는 다릅니다. 정치에서는 적어도 누가 나쁜지는 명확합니다. 저 정치인이 문제야. 저 정당만 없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복잡한 현실이 단순한 구도로 정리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착각합니다. 나는 이걸 이해하고 있어라고요. 하지만 이것은 이해가 아닙니다. 보상입니다. 잃어버린 통제감에 대한 심리적 보상이죠. 이천팔 년 한 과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겠습니다. 텍사스 대학의 심리학자 제니퍼 화이트슨과 컬럼비아 대학의 애덤 Galinsky는 사람들에게 통제감을 잃는 경험을 시켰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에게는 직장에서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상상하게 했고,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불확실한 경제 상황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 결과 통제감을 잃은 사람들은 무작위 패턴에서도 의미를 찾으려 했습니다. 없는 패턴을 본다고 주장했고, 음모론을 더 쉽게 믿었고, 미신적 행동을 더 많이 보였습니다. 연구자들은 이를 보상적 통제라고 명명했습니다. 삶에서 통제감을 잃으면 뇌는 어떻게든 질서를 찾으려 한다는 겁니다. 정치의 단순한 선악구도가 바로 그 질서를 제공합니다. 저 정당이 문제야. 저 정치인만 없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복잡한 현실이 명쾌한 구도로 정리되는 순간 통제감이 되돌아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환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달 월급의 절반 이상을 정치 유튜버의 후원금으로 냅니다. 생활비가 부족해서 대출을 받으면서도 유튜버의 후원 요청에는 즉시 응답합니다. 가족이 말려도 듣지 않습니다. 이건 투자야. 곧 나라가 바뀔 거야. 통장 잔고는 줄어들지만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은 커집니다. 자신의 삶은 통제할 수 없지만 최소한 나라의 미래에는 기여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더 극단적입니다. 온라인에서 시작된 논쟁이 오프라인으로 번집니다. 반대 진영 집회 현장에 찾아갑니다. 처음에는 소리만 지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밀쳤습니다. 그 순간 무언가가 터집니다. 주먹이 날아갑니다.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경찰이 출동합니다. 경범죄로 입건됩니다. 나중에 경찰서에서 조서를 쓰면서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각합니다. 나는 옳은 일을 했어. 저들은 나라를 망치고 있잖아. 이게 단순히 정치에 관심 많은 사람들의 모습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통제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질서를 찾는 모습입니다. 심리학자들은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정치에 극단적으로 몰입하는 사람들의 개인적 삶을 추적해보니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불안정한 직장, 흔들리는 관계, 경제적 불안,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들의 실제 삶은 통제 불가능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것들로 가득했죠. 그런데 정치는 달랐습니다. 정치에서는 모든 게 명확했습니다. 선과 악이 분명하고 우리 편과 저들이 나뉘어 있습니다. 내가 옳고 저들이 틀렸다. 이렇게 단순합니다. 내 삶은 흔들리지만 최소한 누가 적인지는 확실히 알 수 있다는 느낌. 이것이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여기서 더 위험한 일이 벌어집니다. 정치적 신념이 나의 정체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의견이었던 것이 점점 나라는 사람과 동일시됩니다. 나는 진보다, 나는 보수다라는 정체성이 확고해집니다. 이천십이 년 텍사스 대학의 심리학자 윌리엄 스완과 연구팀은 정체성 결속이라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정체성 결속이란 개인의 정체성과 집단의 정체성이 완전히 융합된 상태를 말합니다. 나는 진보주의자다가 아니라 진보주의가 곧 나다가 되는 거죠. 나는 보수를 지지한다가 아니라 보수주의가 나의 존재 이유다가 되는 겁니다. 연구팀은 정체성 결속이 강한 사람들이 집단을 위해 극단적인 행동도 불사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희생도 감수했습니다. 정치에 과몰입한 사람들에게서 이 패턴이 나타납니다. 정치적 신념이 곧 자신이 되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신념에 대한 도전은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느껴집니다. 이천십육 년 유에스씨의 신경과학자 조나스 Kaplan과 연구팀은 이것을 뇌 영상으로 증명했습니다. 정치적 신념이 강한 사람들의 뇌를 촬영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자신의 정치적 신념에 반하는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그 순간 활성화된 뇌 영역은 default mode network와 편도체였습니다. Default mode network는 자아 정체성과 관련된 영역이고 편도체는 위협을 감지하는 영역입니다. 즉, 뇌는 나의 신념에 대한 도전을 나라는 존재에 대한 위협으로 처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신념이 강할수록 이 반응이 더 강했다는 점입니다. 정치적 신념과 자아가 깊이 융합된 사람일수록 반대 의견을 물리적 위협처럼 느꼈습니다. 그러니 이성적 대화가 불가능해집니다. 상대방의 말은 논리가 아니라 공격으로 들립니다. 그래서 방어하고 반격하고 굴복시키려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놀라운 역설이 발생합니다. 신념을 강화할수록 불안이 줄어듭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심리학자 레온 Festinger는 인지부조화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신념과 현실이 충돌할 때 심한 불편함을 느낀다는 이론입니다. 그런데 현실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신념을 더욱 강화합니다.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 부패 스캔들에 연루됐다는 뉴스를 받습니다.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 내 신념을 의심한다. 둘, 그 뉴스를 의심한다. 대부분은 둘을 선택합니다. 언론이 조작했어. 반대편의 음모야. 맥락을 모르고 하는 소리야. 이렇게 신념을 강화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훨씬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신념은 더 견고해지고 반대 의견은 더 용납할 수 없게 됩니다. 비판적 사고는 점점 줄어듭니다. 여기서 또 다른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불안의 전환입니다. 개인적 불안은 다루기 어렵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무능할까? 내 미래는 괜찮을까? 이 관계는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들은 복잡하고 명확한 답이 없고 대면하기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분노는 다릅니다. 정치적 분노는 명확한 대상이 있습니다. 저 정치인이 문제야. 저 집단이 나쁜 거야. 저들만 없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개인적 불안을 정치적 분노로 전환합니다. 내 삶의 문제는 덮어두고 저 멀리 있는 정치인들에게 화를 냅니다. 이것이 심리적으로 훨씬 안전하거든요. 이천삼 년 뉴욕 대학의 존 조스트와 연구팀은 이것을 대규모로 증명했습니다. 이 메타 분석은 여든여덟 개의 연구, 열두 개국, 이만 이천 명 이상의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핵심 발견은 이것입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위협에 대한 민감성, 모호함에 대한 불내성이 높을수록 정치적 극단화 경향이 강했습니다. 개인적 불안이 높은 사람들은 명확한 답을 주는 정치적 이데올로기에 더 강하게 끌렸습니다. 복잡한 현실보다 단순한 세계관이 심리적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치적 집단에 깊이 빠지면 사회적 통제감의 환상까지 얻게 됩니다. 혼자서는 무력합니다. 아무것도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집단 속에서는 다릅니다. 우리가 함께 싸우고 있어. 우리의 목소리가 세상을 바꿀 거야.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집단 효능감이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으로는 무력하지만 집단의 일원으로서는 힘이 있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집회에 가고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입하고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끊임없이 교류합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느낌이 강력한 위안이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모이면 echo chamber 효과가 발생합니다. 같은 의견만 계속 반복되고 증폭되고 더 극단화됩니다. 반대 의견은 들리지 않고 듣더라도 적의 선전으로 치부됩니다. 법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캐스 선스타인은 수십 년간 이 현상을 연구해왔습니다. 그의 이천이 년 논문 집단 극화의 법은 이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실험은 간단했습니다. 정치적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을 모아서 특정 이슈에 대해 토론하게 했습니다. 토론 전에는 참가자들이 다소 진보적 또는 다소 보수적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같은 성향끼리 한 시간만 토론하고 나면 훨씬 더 극단적인 입장으로 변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선스타인은 세 가지 메커니즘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설득력 있는 논증의 풀. 집단 내에서 극단적 의견이 더 많은 논거를 제시하면서 주목받습니다. 둘째, 사회적 비교. 사람들은 집단 내에서 평균보다 더 극단적인 위치에 서고 싶어 합니다. 온건함은 열정 부족으로 보이니까요. 셋째, 자기 검열. 온건한 의견은 집단 내에서 환영받지 못하므로 점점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집단은 점점 더 극단화되고 구성원들은 이게 정상이라고 믿게 됩니다. 온건함은 배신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나는 세상을 바꾸고 있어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댓글을 달아도 에스엔에스에 분노를 표출해도 집회에 참여해도 실제 그들의 삶은 변하지 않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심리학자 엘렌 랭어는 이것을 통제의 환상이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녀의 고전적 실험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복권을 팔았습니다. 한 그룹은 번호를 직접 선택하게 했고 다른 그룹은 무작위로 번호를 받았습니다. 당첨 확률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복권을 다시 팔 때 직접 선택한 그룹은 훨씬 높은 가격을 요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선택했다는 이유만으로 당첨 확률이 높다고 착각했습니다. 정치 과몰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댓글을 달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고 집회에 참여하는 행위 자체가 나는 뭔가를 하고 있어 라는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지만 행동한다는 느낌, 이 심리적 위안이 됩니다. 더 비극적인 건 이 과정에서 실제로 삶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놓친다는 겁니다. 정치 댓글 쓰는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치 뉴스 보는 시간에 가족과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정치 논쟁하는 에너지로 커리어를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어렵습니다. 불확실합니다. 즉각적인 보상이 없습니다. 반면 정치는 즉각적입니다. 댓글을 달면 바로 좋아요가 달립니다. 분노를 표출하면 바로 동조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것을 즉각적 보상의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장기적으로 의미 있는 것보다 단기적으로 기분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경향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자신의 불안을 직시해야 합니다. 정치에 몰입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정말 정의를 위해 싸우고 있는 걸까? 아니면 내 불안에서 도피하고 있는 걸까? 솔직해지세요. 정치 뉴스를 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개인적 삶은 어떻게 변했나요? 나아졌나요? 아니면 그대로이거나 더 나빠졌나요? 만약 개인적 삶이 나아지지 않았다면 정치는 해결책이 아니라 도피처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정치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댓글을 달아도 분노해도 정치인들의 결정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삶은 다릅니다. 커리어, 관계, 건강, 재정. 이것들은 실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여기에 투자하세요. 심리학자 스티븐 코비는 이것을 영향력의 원이라고 불렀습니다. 걱정의 원은 크지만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원은 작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영향력의 원에 에너지를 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걱정의 원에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세 번째, 반대 의견을 듣는 연습을 하세요. echo chamber에서 벗어나세요. 의도적으로 다른 관점의 글을 읽어보세요. 목적은 동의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저 사람도 나름의 이유가 있구나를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반대 의견에 노출된 사람들은 정치적 극단화가 줄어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명확하다는 환상이 깨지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다시 복잡해 보이기 시작하면 단순한 선악구도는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 소속감을 다른 곳에서 찾으세요. 정치 집단이 주는 소속감은 조건부입니다. 의견을 바꾸는 순간 그들은 배신자로 취급할 겁니다. 진짜 공동체는 그렇지 않습니다. 취미 모임, 운동팀, 봉사단체, 독서클럽. 정치와 무관한 곳에서 소속감을 찾으세요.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은 의견 때문이 아니라 사람 그 자체 때문에 함께합니다. 다섯 번째, 디지털 디톡스를 하세요. 하루에 한 시간 또는 일주일에 하루는 정치 뉴스를 완전히 끄세요. 처음에는 불안할 겁니다. 뭔가 놓치는 것 같고 세상이 돌아가는 걸 모르는 것 같을 겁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면 깨닫게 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걸요. 몰라도 세상은 잘 돌아갔고 중요한 건 하나도 놓치지 않았다는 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정치는 정체성이 아닙니다. 진보 또는 보수로 정의될 수 없는 복잡하고 다층적인 인간입니다. 정치적 신념은 일부일 뿐 전부가 아닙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만약 정치가 사라진다면 나는 누구인가? 그 질문에 답할 수 없다면 정치에 과몰입한 겁니다. 정치 과몰입은 증상입니다. 원인은 무너진 삶입니다.
증상을 치료하려고 더 정치에 몰입하면 원인은 더 악화됩니다. 통제감을 잃은 사람들이 패턴을 찾고 단순한 세계관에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짜 통제가 아니었습니다. 환상이었죠. 불안이 높을수록 극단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치 극단화가 불안을 해결하지는 못했습니다. 같은 사람들끼리 모이면 더 극단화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실에 가까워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통제의 환상을 기억하세요. 행동한다는 느낌이 실제 통제와 다릅니다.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 계속 정치라는 환상 속에서 통제감을 느끼며 살 건가요? 아니면 진짜 삶을 다시 세울 건가요? 삶은 댓글창이 아니라 현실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정치인이 아니라 자신입니다. 통제감은 환상에서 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무언가를 바꿀 때 옵니다. 그리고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자신의 삶입니다.